아, 선욱이 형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 아, 오랜만에 집이나 찾아가 봐야겠다. 씨. 문 열려있네. 형! 형! 형 안녕하세요.
좀 이따 전화해.
형 이거 집안,
바로바로 얘기하고.
형 이거 집안 꼴이 왜 이래요? 형 무슨 일 있어요?
왜 하냐? 필요 없어. 왜 하냐고, 엄마.
아, 형 연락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걱정돼서 왔죠. 형 뭐 코인 하세요? 아, 형 아, 예?
아, 오늘 뭐 그런 얘기 할 기분 아니니까 막 가.
형 식사는 하셨어요?
아, 뭐 입맛 없어.
형 식사는 하셨어요?
입맛 없다고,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배고픈데 씨, 먹을 거 없나?
아이씨.
형! 그 호식이랑 굽네치킨 이 정도면 한 마리 바꿔 먹어도 되겠는데요? 한 마리 시킬까요?
조용해라, 너야.
아, 예.
그런 기분 아니니까.
예. 떡이 있네. 형, 이거 떡 먹어도 돼요? 형!
먹어!
아, 예. 냄새 이상? 아, 떡 상했네.
떡상! 떡상!
예?
영어, 떡상 어디? 영어, 어디 떡상 있어? 너 조진 안 돼, 조진 안 돼. 떡상 어디 들어가? 너 어디 배조했냐? 어디? 너 얘기하라고.
아니, 떡이 상했다고요, 형.
너
떡 상했다고요, 떡이.
떡이 상했다고?
네, 떡 상했다고요.
버려.
버리라고요? 형, 괜찮으세요?
조지 갈 거니까! 완전 갈 거니까! 바보자이! 에이!
형, 왜 그러세요? 진짜 무서워요.
인심이 이랬어. 인심이 이랬다고.
지금 보면은 그 차트가 보일 거야. 여기 빨간 색깔이 이제 양봉 차트, 파란 색깔이 음봉 차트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양봉으로 떡상을 한다 이 말이지 이제.
이제 이지마. 근데 난 가지고 있는 현금이 있어.
현금이 있어도 돈이 복사가 된다니까. 침팬지도 돈을 벌어. 요즘 같은 세상에는. 나만 믿고 여기다가 투자를 해. 그러면은 바로 화성 갈 거니까 한남동에 살 수 있으니까.
난 모르는 거에 투자를 안 해. 근데 네가 도와달라고 하면 내가 있는 거 좀
응. 그러면 도와줘라 한 번만.
얼마나?
30억. 30억만 빌려주면은 진짜 내가 너한테 빚졌던 거 진짜 두 배로, 아이 씨발 두 배가 뭐야, 세 배로 갚을 수 있어 내가. 30억만 투자해라. 어?
내가 너한테 30억 땡겨줄게.
응.
아니야, 갈 거니까.
갈 거니까 한남동에 살 수 있으니까.
에이.
진짜 에이!
화장 가자. 너는 게 바쁘다 이 가라.
아니요, 그 어디에 물리셨길래 그러시는 건데요?
도지 997.
뭐라고요?
도지.
도지 990층이요?
도지 997.
와, 그쪽에도 사람이 살고 있네요. 그 정도면 침팬지 아니에요? 죄송해요. 뭐, 예?
야, 너 왕신이랑 연락돼?
인심이 형이요?
응.
아니요, 연락한 적은
솔직하게 말해. 돼, 안 돼?
연락한 적 없어요.
없어?
예.
너 왕신한테 연락하면 형한테 바로 말해. 난 믿고 있어.
뭘 믿어요?
도지 집에 간다고. 도지 화성 갈 거니까.
인심이 형 때문에 도지 들어간 거예요?
나 잃었어.
형, 인심이 형 전화.
동작 그만!
예?
누구라고?
인심이 형이요.
아니, 인심이 하는 얘기 순순히 다 따라줘.
네, 네. 네.
인심이 이슈 추적한다. 10분 끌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전화로 위치 추적을 한다고요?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작전 시작.
받을까요? 형 웬일이세요?
야, 씨발 어디냐?
네, 저 집이에요.
야, 영호야, 목돈 좀 있냐? 아, 형이 그 요즘 사업하는 게 있는데 그게 좀 잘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너 돈 복사 좀 시켜줄 테니까 돈 좀 빌려줄 수 있냐?
형, 근데 저 한 500 정도밖에 없는데요.
오호, 좋지. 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만날까요, 형?
잠깐만. 이 새끼 오늘따라 내 말 순순히 따르는데? 선욱이네로 가면 되냐, 그럼?
그럼 선욱이 형 집으로,
씨발 새끼가. 야, 내가 족박 같냐고. 네가 내 돛을 돌려 그래? 씨발로마? 끊어, 이 개새끼야, 씨발. 아, 아, 씨발.
이 새끼 끌었네, 개새끼. 괜찮아.
아, 죄송해요.
장병 잘했어. 20초 10분 충분했어. 오케이, 나왔다. 중앙청 한강공원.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건 출동. 가자. 출발해. 늦었다.
마스크는 챙겨야죠.
마스크 말고 형 가방 챙겨.
일론 머스크는요?
형 가방.
아니, 민수야. 아, 이번에 진짜 돈 빌려줘. 어? 야, 이번에 떡상 한다니까. 야, 이번 달에 호재 존나 많아. 야, 그니까 진짜 나한테 돈 좀 빌려주면.
야, 맞다, 새끼.
아, 씨발.
야, 이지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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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까지 피를 봐야겠냐?
씨발, 선우가 내 이야기 좀 들어보라고.
어머니 물어, 어머니 물어, 어머니 난다.
아니,
어머니, 아이.
아, 씨발. 나도 간 줄 알았어, 화성.
집에 갈 거니까 조지.
나도, 아니, 그러니까 나도 간 줄.
갈 거니까.
야, 선우가 내 이야기 좀 들어봐봐.
화성, 화성, 화성으로.
나도 씨발 나도 가는 줄 알았다고, 화성.
인심아, 화성으로 던져줄게.
어? 아니, 씨발, 나도 가는, 아, 씨발.
화성 갈 거니까.
아니, 씨발, 야, 그리고 네 손가락으로 투자했는데 그게 왜 내 잘못이야? 내 손가락으로 네가 넣어갖고 네가 매수했는데 왜 나한테 지랄하냐?
왕인심!
그게 왜?
나도 피해자라고, 나도. 내 부모님 거 다 끌어다 썼는데 나도 지금 당했다고, 나도. 뒤에 나일론 머스크라고 있어.
뭐?
뒤에 나일론 머스크라고 있다고. 그 새끼가 씨발 화성 갔다 그래갖고 나 지금 반포 자리 씨발 33층 예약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됐다고.
야. 너 씨발 이거 거짓말이면
아 씨발 기다려봐.
너 나랑 끝이다.
씨발, 야 나일론 머스크가 무조건 고지에다가 먹으면은 화성 갈 수 있다 그랬다고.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이, 저 따라서 비트코인 했다가 죽은 사람 많죠. <laughs> 나는 돈을 모르니까 그런 거지.
얘라고? 오케이, 작전 변경. 나 일론머스크 잡으러 간다.
어떻게 잡을 건데?
전 세계에 있는 20억 명 풀어야지.
씨발 찾았다 선우가.
뭐?
찾았어.
어딘데?
연남동에 있네.
연남동에 왜 있어 임마.
아니 그 뭐야 그거 테슬라 내한 전시회? 그것 때문에 지금 연남동에 있다는데?
가자. 돈 벌러. 김예수 바로 들어와.
네. 아, 여기 일론머스크 어떻게 있어요, 여기?
잡았다! 일론머스크!
저 새끼다, 저 새끼.
에이!
뭐야?
잡았다! 일론머스크!
에이?
일론머스크!
에?
너지?
어?
네 친구 맞지? 너 아니? 누구야?
누구야? 쟤!
쟤?
너 아니야? 너야?
쟤?
너야?
쟤라고?
너냐?
뭔데 너?
네가 내 비트코인 돈 다 가져간 너냐?
뭔 소리야? 내가 네 돈을 왜 가져가?
야, 일어서 말해.
야라고? 네 몇 살이야?
앉아있지 말고. 너 몇 살이야?
야, 이 새끼 너라니 누가 봐도 나이가 많아 보이잖아?
53살이야, 이 새끼야! 나와, 간다, 여기.
한 달에 한다고?
얘들아, 하자.
지금 당신 때문에 우리 부모님 돈 다 끌어다 썼는데, 어?
뭐야 이 개새끼는. 앞에 눈 보면서 얘기해야지 어른이랑 얘기할 때는. 아 이거 무슨 상황인지 나.
이게 뭐냐고 지금.
아니 난 누구한테도 들어보란 얘기도.
네가 나 일론 머스크 맞잖아.
아니 나 일론 머스크 아니야.
일론 머스크잖아.
맞아.
어 증거 있어?
이거 있잖아. 증거가 여기 있잖아.
나는 팬심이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니까.
이 사람은 네가 아니야?
나 아니지. 내가 무슨 내가 나 일론 머스크야. 얘들아 우리 침착하게 얘기하자. 조금만 야 수그리고. 뭐가 그렇게 화가 나서 그래.
야, 뭐야.
어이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새끼 맞아.
그럼 때릴게.
어, 때려.
잠깐만.
좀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치고
때릴게.
때려.
치고.
에이.
아니 우리 좋게 얘기하자고.
아, 내려놔.
어이 야라니.
정정당당하게 주먹으로 해.
어이.
야, 문 잠궈. 사건 발생.
아니,
잡을게 내가.
야, 문 잠궈! 아무도 못 나가.
잠깐만. 왜 남의 사무실 문을 잠가요?
에이.
어이.
아무리 말고.
어이, 어디 있어?
아이.
어이, 새끼야.
야, 수염 깎아라.
어이.
수염을 깎으라고.
어이.
아, 이분이 진짜 일론머스크 맞아요?
야.
예? 아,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아요. 그 혹시 일론머스크 맞으세요?
일론머스크 아니라니까. 나는 김홍남이라고!
김홍남 씨요?
에이. 아, 계속 뭐 일론머스크를 왜 나 여기 와서 얘기를 해?
주머니 좀 빼.
왜 빼?
에이.
어이, 따 얘.
에이. 에이. 오.
어이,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니, 선욱이 형 그래도 형보다 30살이 많으신 분한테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이.
용호야!
예?
내 돈을 가져갔잖아!
아, 잠깐만요, 그러면. 저 김홍남 씨, 도지코인 있어요?
어이. 어이. 나도 들어갔어.
진짜?
나도 많이 들어갔다고.
예?
쟤 뭔 소리야?
잠깐만요.
나도 피해자라고.
네가 도지코인 형한테 해가지고, 어?
어이.
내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 날린지 아냐?
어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내가 있다고.
확실해, 맞아. 친구들 잘 들었고, 나도 도지코인 750등이야. 도지산 순간 내 상상은 포르쉐 타고 그 많았던 허락한 조정들 떨치고 일어서 구조되길 간절히 원할 뿐. 에이, 도지산 순간. 에이, 어땠어요?
용남이 형 가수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에이, 고맙습니다. 두 분도. 그러니까 너무 자괴감에 빠져서 남들을 비난하고 핑계대지 마시고, 자, 투자는 누구 뭐? 다 자기 뭐, 내 자신 몫이야.
내 자신.
다시, 투자는 누구 뭐?
내 자신!
내 자신.
그렇지. 그러니까 앞으로 조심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조심해야지.
에이, 자, 잘 들어요. 암호화폐는 유망하지만, 에이, 투자는 조심하셔야 해.
형, 정상 어디, 형, 어디 정상 있어?
벤치도 돈을 벌어 요즘 같은 세상에는.
조지 화면 갈 거니까 영작 그만!
예?
약간 돈 좀 빌려줄 수 있냐?
주간청 한강공원. 아빠 자식이 새끼!
뭐야? 53년이야, 이 새끼야!
아, 이분이 진짜 일론머스크 맞아요?
주머니 좀 빼.
왜 빼? 그 많았던 허락한 조정들.